자, 오늘은 대전 관저동의 마장동김씨 고깃집에 갑니다. 처음 가보는 건데 차림표가 이렇게 되어 있나네. 들어가 봅시다. 마장동김씨. 네, 안녕하세요.
한 몇 개 시킬까요?
마장동김씨. 아, 분위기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마장동김씨.
그때도 돼요. 야, 태영이는 언제 오는데?
누구야?
샤워하고 오는데. 집에서? 네.
아, 거기는 집에서?
집이 가까우니까.
그러면 탕 하나 주고 다섯 명.
탕?
아니, 탕.
탕? 마장동.
하지 마.
아, 운동하고 왜? 운동하고.
빈속에 먹는 게 원래 짱이에요.
빈속에 먹는 게 최고야.
안 날아가네.
내려오는 거 있잖아, 그거. 오늘 비 안 오는 거로.
아, 와, 이게 뭐야, 치맥다리? 아, 시원하다.
아, 추워.
뭘 좀 싸매봐. 추우면 싸매. 이 더위에 춥다 그래. 이건 뭐야?
에어컨이 너무 세잖아.
안 세.
다이렉트로 이쪽으로.
이꼴?
형이 막아.
뭐야? 아, 경구지.
28도요.
아, 바람이 일로 오는 거야. 너한테 안 가지? 너한테 바람이 안 가지?
와, 진짜
네 머리?
위로 올릴까?
어, 약간만 위로 올려봐.
냅킨?
됐어, 됐어, 됐어. 얘 싫어하겠지.
이렇게.
샤워하고 왔잖아.
샤워해도 가시질 않네.
아, 이거 뜻은 아니지? 약간 껍데기, 뺏으니까 껍데기 있는 거지?
아까 예. 이게 돼지 이거 집게 줘봐.
구워준대. 여기 구워주는 여기 구워준 것 때문에 형호 씨가 온 거래.
아, 구워주는 거래? 아, 지랄하네.
여기 있어, 여기.
아, 우리가 구워 먹으면 되지.
이거 구워준다고 해서 온 거지?
네. 놔주세요, 저희가 해드릴게요.
어, 구우려고.
아, 해준대, 구워준대?
네, 그래서 온 거야. 손님 이러시면 안 돼.
아, 오마카세, 오마카세요?
어. 이거 지금 구워주는 데인데.
야, 직접 해 먹으면 되지.
좋은 자리네.
네. 고기를 직접 구워준답니다.
아, 불판이구나.
네. 오.
아.
어차피 대리모.
예.
그거 지금 공지 좀 해야.
어? 어.
오면은 지금 올리라고.
내가 이따가 올릴게요, 그거.
뭐를? 뭐를
아, 이거 오는 사람들 밴드에다 올리라고 좀.
아, 몇 명이 오는지?
이게 뭐 숙성한 거예요?
적으면은 그냥
네?
고기 숙성고기예요? 뭐?
여기 숙성 아닙니다.
아, 그냥 일반 고기?
없어요. 예.
어.
저희는 얼룩돼지예요.
아, 얼룩돼지요?
얼룩돼지? 얼룩돼지?
얼룩돼지?
근데 무슨 숙성 다 저기 하는데 숙성 안 합니다.
맛있다. 딱 들어왔는데 애기가 크게 웃고 있다가
어.
다 업체에서 하는 거지, 각 개인의 저 가게에서 하는 거예요.
아유, 원성수 다 바꿔놓은 거 봐요.
아.
먹으라고 놓신다.
고기가 근데 되게 숙성한 고기 같이 좋아 보여. 예.
여기 딱 껍데기도 준대.
여기는 그럼 다 무조건 사장님이 직접 다 구워준다는 거야?
근데 요즘은 구워주는 데가 많아.
이야. 맛있겠죠?
와, 껍데기다.
아, 껍데기, 이거, 껍데기 시킨 거야?
이거
아니, 세트야.
세트야, 세트.
세트.
세트가 나와.
세트래요. 아.
얘는 수육국이네.
아니, 아까 단품 먹는다 해서 껍데기도 있어야 돼.
그러니까 수육국이야.
아, 수육이야?
수육? 수육고기 이거. 삼겹살을 두껍게 자른 거지. 아, 이거 일일이 보조.
삼겹살하고 뭐야?
목살.
목살.
이거 목살.
가다가 블로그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비계 맛.
야, 고기 구워지는 동안 건배합시다. 어.
최근에 제주도 말고 최근에 그것도 있어요.
그 제주도 아니야?
소고기인데 비계 소고기.
야, 이거 거품 제대로 올랐다, 이거.
비계 소고기.
이게 소고기야?
거품 제대로 올랐죠?
이제 소고기야? 아, 그걸 너겠잖아. 아, 비계를 삼겹살 그거 해가지고.
붙여가지고 하는 거?
아, 비계 소고기? 소고기?
정수에서 소고기래잖아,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인데 비계 소고기.
아. 그럼 한국 사람이나 먹는 거지, 뭐.
나도 그냥 영국산 맑은 소금이라고 하거든요. 앞접시에 조금씩만 담아주세요.
아, 요거요.
소금이야?
뭔 소금이에요?
영국산 맑은 소금이랴. 먹어보자, 한번.
영국산이요? 오.
소금이 틀린가 봐.
물 건너온 걸로.
물 건너온 건 다 좋아? <laughs>
이거 아, 조금 또 응.
여기도 오래됐는데 여기 처음 와보네.
여기 원래 여기 대패 삼겹이었던 거 뭐지?
말도 이건
그 뭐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온지를, 아.
여기다
거기가 그 오래된 대패 삼겹집이었는데.
진짜 소금이 많이가.
여기?
그래서 그 뭐였 이름이
예.
여기 마장동 김씨도 좀 되지 않았나요?
뭐였지?
그죠?
저희도 2년 다 됐어요.
그죠? 예. 됐어, 여기도.
1년 거의 안 오니까.
내가 부산 삼겹살 저기 요 앞에 그거 뭐요? 거기 가고.
그러니까
이게 삼겹살집이 그렇게 많아.
맞아.
그죠?
워낙 많아.
예. 여기 또 돈도칠 생겼다고 또 가보라고 하더라고.
아니면
저기 생 대패.
대패.
생으로만.
아, 생대패.
안주도 안 되는데 너무 맛있네.
맛있어요.
유튜브에 좀 올려도 되죠?
예?
유튜브에?
저 얼굴만 안 나오지.
아, 얼굴 안 나와요. <laughs> 내 얼굴도 삭제하는데 지금. 영국산 맑은 소금이 됩니다.
소금이 짜야지.
야, 씨.
근데 약간 틀리다.
아, 씨.
결정체가 좀 틀린데 이게?
야, 씨. 소금이 안
소금이 씨. 아니, 안 짤 수가 있냐고.
커요.
안 짜고 맛있어.
이 정도는 안 짠 거야.
쓴 게, 쓴맛이 별로 없다.
뭐 안 짠 거야?
그게 쓴맛이. 뭐야? 아, 깜짝이야. <laughs> 나 깜짝이야. 쓴맛이 별로 없네, 뒤에. 단맛이 많네.
그죠?
소금 좋네.
천일염 먹어, 그거 알갱이 하나 먹어봐. 얼마나 싸?
그러니까 이게 소금에 간수 쫙 빠진 거 있잖아요.
알갱이 이거랑 먹냐?
간수 완전히. 그런 맛이 있네.
같이 저거야. 같이 하는 거야.
이거야?
1인 1개 아닌 것 같은데?
예. 그건 껍데기 주세요.
아, 껍데기잖아.
그건 껍데기.
아,
네가 술 먹자고 해서 왔구나, 오늘.
아니, 지혜가 술 먹자.
아니, 그러니까 형우가 술 먹자고 하니까 네가 출동했구나.
아니야.
네.
근데 이제 2시까지 가야 된다고 저 새끼죠.
집에 안 가도 돼?
아니, 그게 아니고.
집에 안 가도 돼?
아, 원래 나오려고 했지. 집에 안 가도 되냐고.
아, 어.
안 가고 싶지?
아니, 안 가도 되냐고.
<laughs> 안 가고. 안 가도 그 누나가 오늘 있어.
안 가고 싶겠지. 걔 같이 집에
아니,
반반.
가자.
낮부터 달리길래.
아,
그러니까 빨리 먹고 가야지. 빨리 먹고. 아니, 빨리 먹고 가야지.
누나, 숙제에서
빨리 먹고.
그렇죠.
들어가야 아유, 저거 이렇게 잔소리 하면 뭐 하냐.
아, 그런가? 아니, 저녁에 같이 술 먹자 기다릴 수도 있잖아.
연주.
첫 점 올려드릴게요. 첫 점은 소금만 찍어 드셔보세요.
아, 네, 소금만요, 첫 점. 첫 점 주신답니다. 아, 감사합니다.
동네 그 카페, 동네 그 카페가 있어.
삼겹살.
그 컴퓨터 그 카페 그 있잖아. 동네 카페가 있는데,
소금만 찍어.
아까 동네 카페?
예.
많지.
영국산 소금.
그 이제 와이프가 아까 보여줬는데, 어젠가 아니 언젠가 전날에 누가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려놨어. 이게 어느 집 사람 저기 남편이냐고 빨리 찾아가라고. 근데 저희 뭐야 공영 현관 있죠.
맛있다.
공영 현관.
네.
공영 현관 아파트. 그 앞에 가지고 나란히 이렇게 신발 딱 벗어놓고
널브러져 있어?
자고 있는 거야?
<laughs> 자고 있어.
그 누가 카페에서 올려가지고 빨리 남편 찾아가라고.
참.
왜 혼자?
얼굴 가리고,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올라왔다고.
아, 카페,
아, 김을
예.
카카 카페.
구워주시는구나.
예.
이게 삼겹살 되게 쫄깃거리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이구, 근데 그런 것들이 올라오더라고.
이번에는 오징어 젓갈이랑 와사비랑 김에다 싸.
오징어 젓갈이랑 와사비랑 싸서 드시랍니다.
그런 것들이 올라오더라고.
아, 삼겹살 맛있네. 야, 오징어 젓갈하고
와사비.
싸먹는 거예요?
와사비 너무 많다.
아, 이거랑요?
생와사비.
네.
생이.
와사비 많이 넣어야 돼.
와사비 많이 넣으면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이건 딴 거보다 세요.
이거 생이야, 생와사비잖아.
응?
다른 데보다 세요, 그러니까.
아,
많이 넣으면 세다고.
이거랑요?
괜찮아.
요렇게 괜찮아.
괜찮아?
아유, 한국인 참는 거야. 이렇게 드시랍니다. 김하고.
난 어제 뭐로 맛있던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뭐 드릴까요?
아, 근데 이게, 아, 되게 맛있다, 이거.
맛있네.
오징어?
네,
오징어. 오징어.
안 얘랑 얘랑 맛있네.
안 짜고 맛있어.
태영이가 와야 되는데.
김하고 먹으니까 맛있네.
Thank you. 이게 김하고 맛있지?
김하고 맛있네. 김을 구워야 되는구나.
아니, 그냥 드셔도 돼요.
구워야지, 안 그러면
그냥 해도 돼요?
네, 그냥 드셔도 돼요. 요거는 저희가 만든 장아찌예요.
사장님, 리나 하나만 넣어주세요.
마늘종, 고추, 고추예요.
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고추가 맛있겠다. 고추 매워요?
고추 채 썰었네. 어.
고추 매워요? 매운 고추, 매운 고추로.
안 매워.
네, 제가 요번에는 올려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와사비 올려주세요.
장아찌랑요?
아, 요렇게 장아찌하고, 그리고 직접 만드신 장아찌하고, 뭐 삼겹살에 올려서
장아찌 맛있네.
한번 먹어봅시다.
괜찮아.
이번에는 장아찌랑 올려주세요.
오.
와사비.
예.
와사비랑.
형, 혹시 아직 출발 안 했어요?
고기가 맛있네요.
네.
어.
그래요, 왜 그래요?
다른 데랑 원이 자체가
그냥 어차피 저녁에 술 먹었어.
네, 그러네.
나 술 먹어도 돼?
어?
딴 데 막 편의점에서 가격 싸고
나 술 먹어도 돼?
살 먹고 가야지, 너.
생각하고
아, 없다,
의미가 없어.
술 먹어도 돼?
맞아요.
이따 알겠어요.
고기 맛있으면 찾아와요.
아니, 고기가 맛있으니까 땡기네?
굳이 싸게 내릴 필요도 없고.
조금 먹었다.
고기가 맛있네.
일단 태영이는
취향대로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얼룩고기.
아, 집에 들어가면 어떻게 나올지 몰라.
제가 어제 먹었어. 이런 작업 중인가 봐.
집에 들어가면 안 돼. 나 못 나와.
아, 집에? 집에다가?
음,
네, 작업 중인가 봐. 무슨 작업?
어제 막걸리 먹었대잖아, 어제.
예. 같이 찍어서.
장아찌 맛있다.
장아찌 맛있네. 이거 소스가 맛있답니다.
이거랑 빵가루 묻혀서 드시면 되세요.
맛있은 거 같아.
아,
돈가스 소스예요.
돈가스 소스요? 아, 돈가스 소스.
땅콩 소스? 근데?
아니, 좀 빵가루랑 같이 먹어요.
아, 그러네.
아니, 그러니까 같이
빵가루 묻혀서 먹어요.
아, 그래,
빵가루를 묻혀야
이거랑 같이 구워서 먹으라니까.
아.
드세요.
이게 빵가루구나. 아, 소금인 줄 알았네, 이거.
아니야, 빵가루.
난 소금 같은
아, 돈까스처럼 먹어봐라, 이거구나, 이거.
목살로 굽는
아. 고져서 그런가 고기는 맛있네. <laughs>
맛있죠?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승호가 꺼주는 거보다 맛있어, 이거.
지금.
전문가가 꺼주니까.
아니, 승호의 저기를.
구우는 것도 이제 고기가 다른 가게랑 진짜 틀린 고기.
틀려요, 틀리네. 먹어보면 알아요. 고기가 틀리네.
구우는 것도 저희가 한 80%만 익히고.
이거에
아, 그러네.
소금 찍어서.
아, 그러니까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이런 거. 약간 덜 익은 거, 이런 거. 이렇게 수육처럼 익은 거. 아, 먹어봅시다. 이 상태로.
여기에다 소금을 찍어서.
아니, 그냥 먹어.
아, 지금 먹어야 돼, 이렇게. 이 상태로 먹어야지. 살짝 저기 할 때.
노원에 이런 데가 있는데, 거기는 웨이팅 해야 돼, 네, 노원에 이런 데가 있어.
노원동에? 어디 마찬가지요?
아니, 어딘지, 아니, 그러니까 거기도 맛있는 집 있잖아. 뭐 있는데.
진미오겹살인가.
진미 오겹살.
예.
아, 진미.
제주도.
진미 오겹살.
거기도 맛있더라고.
아, 근데 제주도 고기 자체가 맛있긴 한데.
거기는 웨이팅 해야 돼, 웨이팅. 웨이팅 기다려가지고.
갈 데가 없어요.
맞아, 맞아.
그렇긴 하죠.
야, 근데 꼼방 그 상태가 제일 맛있다. 안, 되게 부드럽고, 예.
거기도 이게 나오거든.
돼지고기를 뭐 익혀 먹어야 된다는 소리는 별 의미 없는 것 같고.
나는 김 싸먹는 게 더 맛있는데.
바짝 익히는 건 좀 옛날이에요.
그죠? 예. 바짝 익어가지고 막.
지금은 돼지를 환경이 틀려요.
아, 이거 매너니까 안 짜고.
그렇죠. 항생제 다 사실 매이고 하기 때문에.
옛날에는 아무거나 다 먹이고
예, 균이 없잖아, 지금 돼지 고기에.
지금 소보다 뭐 더 좋은 환경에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애기예요?
아, 사장님 애기?
네.
보세요?
혼자 잘 노네, 쟤 근데.
직사직업인데? 엄마한테 직사직업인데? <laughs>
아니, 엄마한테 맡겨야 되는데.
왜?
그러니까 주말이라 애기를 맡길 수가 없으니까.
혼자 잘 놀아.
자기가 되게 편해, 혼자.
아빠.
지금 딱 영세 같은데. 그죠? 영세죠?
아니요, 3살이에요.
3살이에요?
한 살 먹고 들어가가지고.
아, 늦게적이구나.
11월 때.
11월 때. 11월 때는 차이가 많이 났어.
저기 이제 저 어린이집 보내야 되겠네.
어린이 다니지.
어린이집 원장님. 아, 다녀?
토요일 날이니까 못 가잖아.
어린이집 원장님이거든.
아니, 아직 안 가지.
아직 안 다니는데 빨리 영업해, 얼른.
왜요?
영업 빨리.
이 어린이집 원장님이에요.
나은데.
그냥?
할머니도 보는 거 얼마나 힘든데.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김 거 봐. 나 김이 제일 맛있네.
김 살짝 구워.
응.
아, 김 싸먹는 거야?
응, 김 싸먹어서 젓갈 넣는 게 맛있네, 나는.
아, 그 생각보다 김 싸면 맛있어. 살짝만 구워야 돼.
아, 이거 김하고 젓갈하고.
아우, 나 왜 계속 덥지? 와, 이거. 다음에 식당 올 때 에어컨 저 잠바 입고 와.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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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파카 입고 와. 아, 이거 온도가 안 맞아서 못 먹겠네.
식당 올 줄 몰랐지.
몰랐어?
저기요, 거기 김 드렸잖아요. 김 싸서 드세요.
아, 예, 김 주셨네요. 예.
응.
근데 태호
젓갈이 맛있네.
어, 이거.
형님한테 전화할 때 애들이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지금 저기서 드시고 있잖아.
아, 태호 형,
콩나물.
아.
아까 저 해장국 콩나물.
아, 콩나물. 응.
아우,
애들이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항상 콩나물 가시거든.
난 콩나물밥 싫어한다. <laughs>
와, 고추 맵다.
응.
아, 이렇게 김하고 싸 드시면 맛있답니다. 아,
고추.
이렇게.
그냥 맵다.
맛있습니다. 근데 고기가 맛 괜찮네.
맛있어요.
근데 저기 그 육하원칙인가?
써주니까 맛있다, 이거.
거기 맛있네.
감사합니다.
육포원칙이요?
아, 거기보다 여기 나은 것 같은데?
누나 맥주 더 주세요. 저기 사장님.
제가 육화원집 많이 가봤는데,
사장님, 맥주 하나 주세요.
다시 한번 이렇게 먹어보자, 이거. 뭐 돈가스처럼 먹으라니까.
나 빵가루 별론데.
돈가스 소스고요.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이거 빵가루 같이 이렇게 만들어 먹으라고 해놨나 봐, 이렇게, 그지?
그냥 빵가루는 별로야. 내 취향은 아니야.
근데 이렇게 해서 돈가스처럼 목살을.
빵가루는 별로야. 소스. 근데 장아찌는 맛있어.
아니야, 아니, 이게.
장아찌는, 근데 빵가루는,
아니야.
좀 색다르긴 하다, 이게. <laughs>
근데 그냥 별로 한 모금 먹고 그냥.
아, 돈가스처럼 느껴져.
나 여기 고추 장아찌 그게 나은 것 같아.
나이 먹어서 그래요. <laughs>
봐봐, 이게 젓갈이 이렇게 짭짤해야 돼. 달달한 거는.
야, 저 한번.
젓갈이 더 있어야 되는데?
아, 달라가기 돼.
사장님 오징어 젓갈.
에다가 요 와사비를 섞어.
근데 당신의 젓가락으로 이걸 다 해야 해?
봐봐. 아, 이거 짠 거라 괜찮아. 봐봐. 젓갈에다가 와사비를 섞어.
사장님 소주 하나만 더 주세요.
이렇게 되면 타코 와사비가 됩니다.
아니, 여기, 저기.
아니, 섞는 것까지
불 좀,
아니, 나, 쪽쪽 안 빨았어.
좋은데.
아, 일단 먹어봐봐.
불이 꺼졌어요.
불 좀 다 주세요. 이거 안 익어.
아니, 여기도 없는 거 아니야?
이거 타코, 오징어 타코 와사비 젓갈.
잔열에
있어야 돼.
친절하시네. 요거, 또 식당 할 때 나중에 하면 좋겠는데, 이거?
얘는 웃겨서 못 나와.
<laughs>
오늘도 간신히 나온 거고.
아,
오늘 스크린 치러 가려고 했는데, 이제 뭐, 쟤 때문에 안 돼.
술 먹는 건 되는데 스크린은 안 돼?
아니, 시간이 치면은 한 5, 6시까지 이렇게
일찍 들어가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해.
파채하고.
스크린을 치든 뭐를 하든 상관이 없네. 집에 가는 시간 치면.
야, 몇 시까지가 저기 맥심인데.
맥시멈은 5시야?
어?
2시야?
맥심이 몇 시야?
세
3시?
3시.
지금 몇 시야? 3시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지금 1시요. 아직 2시간이나 남았어, 쟤한테.
나 3시밖에 안 재미가 없는 거야. 안 가더라고.
사장님이 너무 잘 쳐서?
아, 못 쳐.
그런 거 아닌가? 잘 치는 거 아닌가? 우리가 잘 안 봐서 그랬나 봐. 우리 막 구박하잖아. <laughs> 막 구박하고.
마장동김씨 차림표.
버림이 났네.
우리는 항상 비상돼 있잖아.
이렇게 돼 있고요. 세트 구성돼 있고, 단품도,
그러면 딱 전화가 오면은 어?
한동안 토요일날 맨날 갔거든, 출근했거든.
눈곱 목살.
지금 그나마 조금 덜 출근 안 하는 거지, 토요일날.
너도 옛날에 그랬잖아, 너. 완전히. 형, 그때 안 먹고
이야,
나 지금 못 봤어.
빡셌어, 빡셌어. 리튬 거기 타서 사람 죽인 것도 끌려고
이야, 어우, 무거워.
아우, 끌지 못 끈다고 그랬어.
어우, 돼지 껍데기.
왜냐면
그게 안
이
이
된대.
다리미, 우와.
소화기가 안 된다고 그랬어.
바로 그냥 나와서
1kg 되겠는데?
어, 그냥 나와야 돼.
지들이 그 소화기 전 끌려다가.
예.
근데 전자제어 자체가 이게 뭔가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면 돼요.
네. 두툼하니 맛있겠어.
근데 9명 죽인 사람이 있어.
예.
서 있어. 아니 멀쩡하게 아니 횡단보도에 서 있다가 갑자기 툭 치는 거.
와, 다리미질 하십니다.
그러니까 횡단보도에도
그러니까 운명이야, 운명.
아 그러니까 동영상 뭐 나오잖아. 근데 친구들끼리 맞으면서 막 그러는데
좀 켜지죠. 왜냐면 다 뒤에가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나라인데 항상 맨 앞에
근데 이제 핸드폰 보면서 맨 앞에 이제 있으면,
일방통행이잖아. 근데 갑자기 역주행해가지고 건달을 가지고 교회가
아, 그런 거야?
복이요. 지 복대로 사는 거요.
운명인 거야?
그냥 저승사자 부르면 가는 거요.
아, 운동 안 하고 갑자기 억 하고서 쓰러지면은 그것도 운명이고.
그래요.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운동하는
<laughs> 그러니까 테니스 치다가 와이프한테 억 하고
그치.
그러니까 인생을 바락바락 살 필요가 없는 거야.
쓰러지면 그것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 그렇지 않아?
나쁘진 않지. 나쁘진 않지.
그치? 괜찮지?
아, 결혼하고 이혼하고 하면 뭐
난 결혼 안 해봤는데, 원래 결혼을 해봐야지.
아니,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어.
그쵸. 아니 따랐어요.
아예 안 해보고 하는 것보다,
우와. 우와.
오늘 그쵸.
결혼을 해봐야지.
결혼 안 하고 그러니까
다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안 될까요?
많아 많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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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쭉 따라오면 돼요.
밟아봐.
밟아보면 안 될까요?
가능은 해요. <laughs> 아, 근데 아 진짜 결혼은 뭐 한 번은 해볼 만하지.
돼지 껍데기 맛있겠다.
아까 안 해본 사람들은 뭐,
한 번
한 번 해보고, 예,
해볼 수 있지 않아?
몇 번씩 하는 사람도 있잖아, 또.
해보고 이제 다시
아, 그치. 몇 번씩 하는 사람은 더 해보고 싶은 거잖아.
하고서 돌싱으로 딱 오고.
왜 그거
얼마 전에 얘 결혼한 결혼식 갔는데 거기가 이제 폐업을 했어.
응, 응.
어, 거기 폐업했잖아.
리모델링 하는 것 때문에 견적 얼마 전에 거기 갔는데 그 생각나더라고.
애를 안 혼신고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 애를 안 혼신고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
얼마 전에 거기 갔는데 그 생각나더라고. 아, 여기가 승호가
아, 요거요?
하나 더
아.
아, 벌써 굳이 생각을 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야, 요거 껍데기 아, 콩가루하고.
아니 얼마 전에 그 견적 보러 갔는데 아니 그 유리
아, 원래 콩가루하고 먹는 거잖아.
아, 이거 소스.
그 창호 교체를 해달라고
얘를 찍고 콩가루를
아이고,
해서
찍는 거야.
몰라. <laughs> 이렇게.
견적 보러 거기 갔는데 오라고 해서 갔는데 거기가 어디야? 오, 여기 아, 승호가 옛날에 결혼했던 데구나.
얘 찍고 콩가루 찍으면 맛있어. 껍데기 맛있잖아. 껍데기가 맛있어.
옛날에 승호가 결혼했던 거구나 그 생각이 들었지.
어.
형, 나 가서 일부러 거기 돌아갈 때도 있어.
<laughs> 그래?
<laughs> 34살인가?
이게 대위 껍데기가
34세 결혼했었어?
그럼 뭐, 결혼한 지 얼마나 된 거야?
되게 촉촉합니다.
몰랐어요?
어, 몰랐지.
두꺼워서.
아니, 그냥 같으면 동거녀라고 그랬잖아.
어이, 감사합니다.
아니, 그 친구
촉촉하네요.
그 전에
말고.
맛있네.
전에.
결혼한 친구 말고.
결혼한 게 내가
소스도 되게 매콤하고.
34세 결혼.
전에.
콩가루 찍고.
아, 몰랐어요?
몰랐어요.
네, 어이, 감사합니다.
그걸 굳이 알 수는 없었어.
에이씨.
알 수는 없었어.
아, 몰랐구나.
맛있네.
나는 아는 줄 알았는데 몰랐구나.
아, 너 동생인 거야? 훨씬 좋은데?
껍데기를 김에 싸서 매콤하니까.
반사면은 좋겠는데 나는 열심히 참았거든.
이거.
열심히 참았어. 진짜 열심히.
아, 예, 의외로 순정파예요.
아, 순정파 아니라, 아니, 순정파 아니라 그냥
이거 뭐야?
아, 형, 그 정도, 형,
참은 거야 그냥.
아, 그지. 왜냐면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있으니까.
형, 그 정도면은 형 순정파예요.
있으니까. 승호는 아예 그런 거 생각 안 하잖아.
근데 진짜 외국 나가면은 나밖에 없잖아.
아,
유혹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일본, 우리나라 국적이 아닌 외국, 중국 여자, 대만 여자들이 좀 대시를 하더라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데는 승호가 갔어.
예. <laughs> 좀 이렇게 대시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아, 참았지 또.
우와. 이거 사장님 줬어, 김치찜.
나는 이제
어, 형.
되게 매콤하다. 이거 먹어봐. 맛 좋네.
사장님 저기 공깃밥 하나만
잠깐만.
어, 나는
주세요.
이거 깨끗한.
오, 맛있겠다.
매콤하니 괜찮네.
김치찜이네.
이걸 다 잘라놔?
어.
네, 잘라. 국물이 없네, 여기.
아, 찜이라고 해야 되나?
아, 찜이야?
찜이에요, 찜, 찜. 예,
김치찜이라고 안 했어?
찜.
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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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
어, 김치찌개가 아니라 찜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찜, 찜, 찜.
사장님이 여기 김치찜 잘하신다고 한번
서비스로 주는 거. 어.
네, 취했어.
먹어보라고.
아, 그래서 서비스로 주는
저기 서비스.
이거 저기 그 묵은지로 이렇게 하는.
거랬지.
아,
이거 맛 매콤하네. 맵다고 했거든?
매콤하게 해주신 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너.
아, 왜 안 돼? 넣으면 안 돼.
아니, 너무 뻑뻑거려.
넣으면 너 아니, 국물이
형, 나 봐봐.
누구요?
없잖아.
아니, 너가 주려고.
아니, 아니야.
국물이 없잖아.
국물 너무 없어.
찌개는 넣어야 되는데 찜이잖아.
야, 이거 잡곡밥인데?
고객님 그러는 거 아닙니다.
넘어가잖아. 잡곡밥이 뭐니? 살 안 찌는 잡곡밥?
사장님, 김치찜이, 어우,
아니, 이게 스트레스 받느라고 그 살 안 찌는 거.
나 안
원장님.
시그니처 김치찜인데요.
아니야, 나 그런 거 별로 나는 주말에는 그런 거 아예 생각 안 해.
근데 많이 저기 음식이야.
그러니까 내가 먹는 만큼 나는 그냥 가는 것 같아.
맛있다, 매콤하니.
근데 내가 이렇게 몸에서 아, 이 사람이 에너지만큼 이렇게 하는 것 같아.
맛있네요.
그러니까 난 쌓아두진 않아. 그냥 하지.
오, 김치찜 맛있네요.
아, 형 평소에도 말 많잖아.
김 싸서.
평소에?
옆에 있잖아.
그리고 김치찜 맛있습니다. 마장동 관저점.
그때 우리 승우 하나 싸줄까?
매콤하니 맛있다.
승우 하나 싸줘야겠네. 아유.
해 뜨는데?
아, 매운맛 좋네. 와, 잘 먹고 갑니다. 맛있네요.